한때 회계 부정에 경영진 비리까지 터져서 투자 경고 딱지가 붙었던 회사. 그런데 이 회사가 불과 이 년 만에 정말 완벽하게 부활해서 반도체 업계의 숨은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가 바로 이겁니다. 한솔아이원스의 정말 드라마 같은 turnaround 스토리요. 자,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그리고 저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돌리는 에이아이 칩, 그 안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거기엔 정말 상상도 못할 나노미터 단위의 초정밀 세계가 펼쳐져 있거든요. 이 초정밀 생태계를 만드는 장비들 또한 어마어마하게 복잡하고요.
뭐 세계 최고의 반도체 장비 회사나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름은 다들 잘 아시죠? 근데 말이죠. 그 거인들이 제대로 돌아가게끔 심장부에 부품을 공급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습니다. 네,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한솔아이원스입니다.
도대체 한솔아이원스 뭐 하는 회사일까요? 이 회사의 핵심 경쟁력 딱 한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원스톱 솔루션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반도체 장비에 들어가는 엄청 정밀한 부품 있잖아요. 고객사가 이걸 주문하면 한솔아이원스가 이걸 설계하고 만들고 나중에 그 부품이 닳았으면 다시 가져와서 깨끗하게 세척하고 특수 코팅까지 싹 입혀서 거의 새 것처럼 만들어주는 이 모든 과정을 그냥 혼자 다 해버린다는 겁니다. 고객사 입장에서는 뭐 여기저기 연락할 필요 없이 한 군데만 맡기면 되니까 퀄리티나 시간 둘 다 잡는 거죠. 정말 편하겠죠?
그래서 이 원스톱 솔루션은 크게 세 축으로 돌아갑니다. 첫째, 새 부품을 기가 막히게 깎아내는 정밀 가공. 둘째, 썼던 부품을 다시 쓸 수 있게 수명을 늘려주는 세정 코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싼 부품을 재활용해서 비용을 아껴주는 재사용 사업. 이 세 가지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아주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기술력 하나는 끝내줬던 이 회사에 아주 짙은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기술은 최고인데 경영은 최악이었던 말 그대로 두 얼굴의 기업이었던 시절이 있었죠.
이게 참 아이러니한데요. 회사가 문제가 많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한솔에 인수되기 전부터 기술력 하나만큼은 진짜 월드 클래스였어요. 세계 일 위 장비 회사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핵심 공급사였고 삼성이나 하이닉스 공급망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핵심 파트너였고요. 그러니까 기술력만 딱 놓고 보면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회사였던 거죠.
하지만 그 화려한 기술력 뒤에는 이런 썩은 내가 진동하고 있었죠. 분식회계는 기본이고 경영진은 횡령하고 결국엔 회계법인에서 이 회사 회계 못 믿겠다고 도장을 꽝 찍어버린 겁니다. 이러니 시장의 신뢰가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졌겠죠. 이것 때문에 주가에 거버넌스 디스카운트라는 일종의 주홍 글씨가 새겨지게 된 겁니다.
자, 회사가 거의 망하기 직전 바로 그 위기의 순간에 구원투수가 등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솔그룹이 이 회사를 인수하는데 이게 이 회사의 운명을 그냥 백팔십 도 바꿔버리는 정말 결정적인 전환점이 됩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역사가 한눈에 보이죠? 기술력으로 잘 나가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큰 위기를 맞고 바로 다음 해인 이천이십이 년에 한솔그룹이 딱 나타나서 경영권을 인수하죠. 그리고 마침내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과거의 오명을 상징하던 투자주의 환기 종목 딱지를 완전히 떼어냅니다. 이제 우린 정상적인 회사다! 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한 셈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요. 단순히 주인만 바뀐 게 아니라 회사의 디엔에이 자체가 완전히 리셋된 사건이라는 겁니다. 기술력이라는 강점은 그대로 살리면서 가장 큰 문제였던 경영 투명성, 내부 통제 시스템, 이런 것들을 한솔이라는 대기업 수준으로 싹 다 뜯어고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과거는 잊고 완전히 새로 태어난 한솔아이원스의 미래는 어떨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이 회사의 미래 전략을 아주 재밌게 표현한 말이 있는데 바로 바벨 전략입니다.
한쪽 끝에는 기존 사업처럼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다주는 캐시 카우를 꽉 붙들고 다른 한쪽 끝에는 미래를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잠재력 폭발하는 신사업을 떡 올려놓는 겁니다. 안정과 성장을 동시에 잡겠다는 아주 똑똑한 전략이죠.
그 바벨의 한쪽 끝, 첫 번째 성장 엔진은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의 심장, 에이치비엠입니다. 메모리 칩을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쭉 쌓아서 데이터 처리 속도를 미친 듯이 끌어올린 바로 그 기술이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에이치비엠 시장의 절대 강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새 고객으로 잡았다는 게 이게 단순히 거래처 하나 뚫었다 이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에이치비엠 만드는 과정이 일반 반도체보다 훨씬 더 험하거든요. 그래서 부품이 더 빨리 닳아요. 그럼 뭐가 더 필요해질까요? 네, 바로 세정하고 코팅하는 서비스가 더 자주, 더 많이 필요해지는 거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에이아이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한솔아이원스는 계속해서 돈을 버는 아주 고품질의 구독형 매출이 생긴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바벨의 다른 한쪽 끝. 이건 정말 업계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는 게임 체인저급 사업입니다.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유브이 장비를 만드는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 그 회사와 손을 잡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유브이 장비 한 대 가격이 수천억 원이에요. 거의 뭐 작은 회사 하나 값이죠. 당연히 그 안에 들어가는 부품 하나하나도 어마어마하게 비쌀 수밖에 없고요. 한솔아이원스가 바로 이 비싼 부품들을 버리지 않고 다시 쓸 수 있게끔 재활용해주는 사업을 에이에스엠엘하고 같이 시작한 겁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반도체 기술 피라미드의 최정점에 한솔아이원스가 발을 들여놨다는 정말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은 숨겨둔 장기적인 비밀병기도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이코닉이라는 자체 개발 신소재인데요. 이게 뭐냐면 기존 소재보다 내구성이 훨씬 좋아서 부품 수명을 말도 안 되게 늘려주는 그런 소재예요. 만약 이게 진짜로 상용화에 성공한다? 그러면 한솔아이원스는 그냥 부품 회사가 아니라 마진이 엄청나게 높은 소재 기업으로 아예 체급이 달라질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잠재력을 품고 있는 겁니다.
자, 보셨죠? 회사는 이렇게 완전히 달라졌는데 과연 시장은 이 변화를 제대로 알아보고 있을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 바로 가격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이 회사의 극적인 turnaround를 그냥 한눈에 보여주죠. 반도체 시장이 안 좋아서 팔십이억까지 뚝 떨어졌던 영업이익이 삼백이십일억으로 거의 세 배 가까이 뛰고 무려 사백억을 넘어설 걸로 예상이 돼요. 이게 바로 완벽한 V자 반등이죠. 지금 딱 그 V자의 오른쪽을 힘차게 그리고 올라가는 중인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 표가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가 수준을 보여주는 피이알을 보세요. 경쟁사의 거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됩니다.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 숫자들이 우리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한솔아이원스는 이미 과거의 잘못을 다 씻어내고 완전히 새로운 회사로 태어났는데 시장은 아직도 그 옛날의 유령 때문에 이 회사를 제대로 봐주지 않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회사의 진짜 가치는 시장이 언제쯤 이 거버넌스 디스카운트라는 꼬리표를 떼어주느냐에 달려있다. 과연 시장은 언제 이 회사의 변화를 알아줄까요? 그 시점을 지켜보는 것, 이게 바로 이 turnaround 스토리를 지켜보는 관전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